얘들아, 7번 봐. 지구와 달에서 운동과 에너지지. 지구보다 달이지. 중력이 6분의 1로 약하지, 그지? 가볼게. 지구에서 무거운 물체, 가벼운 물체 자유낙하하면 속력은 똑같이 변한다. 초당 9.8씩 빨라지고 자유낙하는 아무런 전제가 없으면 진공이라는 소리야. 자, 그 다음에 지구와 달에서 같은 물체를 같은 높이에서 자유낙하시키면 속력은 똑같이 변한다? 아니죠. 달이 지구보다 6배 약하게 잡아당기잖아. 지구의 중력 가속도가 9.8이면 달은 이걸 얼마로 나눠야 돼? 6으로 나눠야 돼. 대략 1.63 정도거든. 훨씬 지구가 이렇게 떨어지면 달은 이렇게 천천히 떨어진다. 이렇게 가야 돼. 지구와 달에서 같은 양의 일을 해서 물체를 똑같은 걸 들어 올렸지. 드는 일이야. 그지? 그럼 올라간 높이는 같다. 아니요. 우리가 얘들아 드는 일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무게 곱하기 높이 아닙니까? 그지? 근데 달은 지구 무게의 얼마? 6분의 1밖에 안 돼. 그러니까 같은 양의 일을 하려면 그만큼 6배 높게 들어야겠지. 그러니까 올라간 높이는 달에다 가야 돼. 그러니까 디귿이 안 돼요. 그럼 디귿이 틀리면 리을도 틀리겠지. 지구와 달에서 똑같은 물체, 무게가 똑같은 소리야. 같은 높이에 있죠. 위치 에너지 같습니까? 아니죠. 봐. 이게 지구야. 여기 있어. 1km짜리가. 1m 높이. 달이야. 질량. 달에서 질량은 안 바뀌지. 1m 있어. 위치 에너지는 지구는 9.8의 중력을 이겨내고 1km짜리가 1에 있다. 달은 중력이 9.8이 아니잖아. 6분의 9.8의 중력을 이겨내고 1km짜리가 얼마? 1m 있다. 그러니까 같겠니? 아니지. 달이 얼만큼 작다? 항상 지구보다 같은 물체가 같은 높이에 있으면 6분의 1만큼 작다 들어가셔야 돼. 그래서 맞는 거 한 개. 그다음에 이거 잘 봐. 자, 자유낙하죠. 지구가 중력 작용해서 지쪽으로 당긴 일하는 거야. 일 받은 만큼 운동에너지 증가했겠지. 봐봐. 지구가 한 일의 양이 둘이 똑같습니다. 왜냐면 지구가 당기는 일은 9.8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잖아요. 지금 질량과 높이의 곱이 똑같잖아. 얘 3 곱하기 2 6이고 얘도 6 곱하기 1이니까 얼마? 6이겠지. 샘말 이해했어? 그래서 지금 물체 A, B가 있지. 지구한테 받은 일이 똑같아. 1대1이야. 그럼 봐, 얘네 둘이 운동 에너지도 똑같겠지. 1대1이겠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위치 에너지 같다. 같죠? 위치 에너지 지구한테 받은 일이 같다가 위치 에너지랑 같다랑 똑같지. 근데 지면에 닿을 때 속력은 다릅니다.
운동에너지는 같지. 근데 봐, 질량이 같니? 3kg, 6kg, 1대 2잖아. 그지? 그럼 당연히 속력도 다를 수밖에 없지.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 얘는 1m니까 금방 떨어지겠지. 얘 2m니까 한참 걸리겠지. 당연히 더 높은 데서 떨어지면 속력이 더 많이 변하니까 얘가 더 빨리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운동 에너지는 같지만 속력은 뭐하다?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됐지? 그 다음에 공이 지면에 닿을 때 중력이 한 일, 지구 한 일은 당연히 똑같지. 그 다음에 B가 2m 높이에서 자유낙하는데, 그러니까 현재 1m인데 2m로 높이를 몇 배? 2배. 아니 그럼 지구가 땡기는 워크 1도 2배. 지구가 1 2배 해주면 운동 에너지가 2배가 됐겠죠. 이거 주의하라고 했지. 무조건 나옵니다. 운동 에너지가 2배는 속력은 2배가 아니라 몇 배? 루트 2배. 왜? EK가 2분의 1 mv 제곱이지. 얘가 2배가 된다는 건 속력은 얼마? 루트 2배. 그래서 틀렸고, 문제에서 잘 읽어. 옳지 않은 거니까 니은 미음 3번이야. 이거는 쉽어. 쉬워 쉬워. A 속력이 B 몇 배인가. 최대한 얘들아 뭔가 단순하게 생각해야 돼. 봐, EK가 2분의 1 MV 제곱이지. 그치? 자, 지금 요 지점이 AB 질량이 똑같을 때 운동에너지가 다르죠. 얘들아, 질량이 일정할 때 속력이 다르면 운동에너지 달라지겠지. 요 같은 라인에서 봐. 이게 쉬워, 이해하기가. 질량은 똑같은데 B 운동에너지 2고 A는 8이지. 아, 운동에너지가 몇 배? 4배. 아, 운동에너지가 4배. 왜? 속력이 2배니까. 속력이 2배면 운동에너지 4배. 그래서 A 속력은 B 속력의 몇 배? 2배 끝. 깃털과 쇠구슬을 동시에 떨어뜨린다 라고 돼 있죠. 그죠? 아무 말 없으면 진공이야 얘들아. 공기 중이면 공기 중이라고 주던가 아니면은 진공에서 떨어지는 거랑 공기에서 떨어지면 이런 사진을 줄 거야. 공기 중이라고. 낙하 속력이 왜 질량에 비례합니까? 지구에서 어떤 높이에서 어떤 애가 떨어지든 무조건 낙하 속력은 초당 9.8씩 증가하니까 관계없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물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아니 떨어지는 동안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 바뀝니까? 아니죠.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이 무게죠. 무게는 9.8 곱하기 질량 아니야. 연필이 떨어지는 동안 질량 바뀝니까? 질량 안 바뀌어. 그럼 무게 안 바뀌어. 중력 안 바뀌어. 일정하다라고 고치셔야지. 일정하다.
진공에서 두 물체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가 같다라고 돼 있는데 얘들아, 같은지 다른지 몰라요. 중력의 크기가 같다라는 건 무게가 동일하다는 소린데 질량이 같다라고 전제를 줘야 돼. 질량 같다는 소리 있어 없어? 없어. 다르다는 소리는 없잖아요. 그럼 같다는 소리도 없으면 이건 확실하지 않은 거지. 쇠구슬의 낙하 속력은 달에서보다 지구에서 더 빠르지. 왜? 지구가 중력이 세니까. 깃털의 형태를 다르게 하면 달라질 수 있다. 얘들아, 지구면 달라질 수 있어. 왜냐하면 깃털이 이렇게 커다란 깃털이 있고 작은 깃털이 있으면 작은 놈이 공기 저항을 덜 받아. 근데 달은 관계가 없어. 왜? 달은 공기가 없어. 공기 저항이 없어 어차피. 형태랑 공기 저항 어차피 달에선 공기 없으니까 필요 없어. 그러니까 맞는 거 뭐 리을밖에 없어. 이거는 국어야 얘들아. 이거란 건 내 나오면 틀리면 안 돼. 아, 일과 에너지 전환될 수 있으니까 같은 단위 줄을 쓰죠. 빗방울이 자유낙하했지. 지구가 빗방울 땡기는 일에 줬지. 중력이 한 일, 지구가 한 일이 빗방울의 운동에너지가 되죠. 에너지를 가진 물체가 일하면 쌤 일하면 배고파. 일한 만큼 에너지 감소한다. 그렇지? 빗면에 따라 내려오고 있으면 얘들아 높이도 있잖아. 운동 에너지도 있고 뭐도 있다 해야지. 위치 에너지 둘 다 갖고 있어. 기준면 혹은 지면에 붙어 있어야 위치 에너지가 없는 거야. 100줄의 에너지를 가진 물체가 있어. 일을 해줬지. 야, 내가 물체 드는 일을 해주면 그만큼 올라가서 위치 에너지 증가잖아. 일을 받은 만큼 에너지는 증가해. 저 100줄 있었는데요. 받은 거 30줄? 그럼 얼마? 130줄 된다. 그러니까 틀렸어.